Ride. We're gonna burn through the night. Why you so salty? I still take a bite.
Okay. We can take my Lambo. I'll put on a tight show. You sure you can handle? We be faster than Django.
Okay, I wanna take you on a ride. We're gonna burn through the night. Why you so salty? I still take a bite.
We can take my Lambo. I'll put on a tight show. You sure you can handle? We be faster than Django.
Can't stop, won't stop.
여러분 안녕하세요. 발칙한 뉴스 정혜림 아나운서입니다. 오늘 검찰이 기어코 정경심 동양대 교수에 대해 구속영장을 청구했다는 소식입니다. 하지만 재판이 이미 시작됐음에도 여전히 사건 기록조차 전혀 보여주지 않고 있어 재판부가 이례적으로 검찰을 질타하는 일까지 빚어졌다고 하네요. 어이없는 건 이렇게 엄격한 검찰이 정작 검찰 내 공문서 위조 혐의에 대해서는 경징계 사안이라는 반응을 보이고 있다는 겁니다. 이게 윤석열 검찰의 원칙적인 태도인가요? 오늘 발칙한 뉴스 이야기로 집중해서 나눠보겠습니다.
Put on a tight show. You sure you can handle? We be faster than Django.
네, 여러분 어서 오세요. 발칙한 뉴스 정혜림입니다. 오늘 아침에 조국 전 장관 아내인 정경심 동양대 교수에 대한 구속영장이 청구됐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혐의가 크게 세 가지인데요. 위조 사문서 행사, 업무방해, 위계에 의한 공무집행방해 등의 혐의, 그리고 또 사모펀드 관련해서 자본시장법 위반, 범죄수익 은닉법 위반 혐의 등이 있고요. 또 증거 위조 및 은닉교사 혐의 이런 걸 받고 있다고 합니다. 이것 때문에 이제 구속을 시켜야 된다라고 <laughs> 참, 네, 그러고 있는 중이고요. 정말 공소장 하나 제대로 못 채우더니 구속영장을 대체 어쩌자고 내는 건지도 이해하기 어렵고 이게 될 거라고 생각을 하는 건가? 이런 와중에 자한당은 구속영장이 기각이 되면 사법정의가 무너진 거니, 사법정의는 댁들이 무너뜨리고 있는 것 아닌가 지금? 아무튼 그렇게 이제 입을 열심히 털고 계시더라고요. 딱 봐도 기각될 게 보여서 미리 이렇게 약을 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아니 애초에 기소부터가 소환조사도 없이 기소를 했던 그 억지 기소였고요. 공소장에도 나중에 보니까 뭐 하나 제대로 엮어내지 못해서 텅텅 비어 있었던 거 우리가 다 확인을 했던 거잖아요. 일부러 기각된 걸 될 걸 알면서 이렇게 검찰이 지르고 있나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 아니 이렇게까지 털었는데 구속영장 청구조차 안 하면 좀 웃기니까 이렇게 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사실 뭐 지금 <clears throat> 검찰이 이렇게 한 두 달여간 정경심 교수를 정말 무슨 흉악범죄자라도 되는 것 마냥 탈탈 털었지만 실제로는 그 면면을 까놓고 보면 얼마나 검찰이 억지를 부리고 있는지 어이없게 굴고 있는지가 지난 금요일에 열렸던 정 교수의 첫 공판 준비기일에서 명명백백히 드러났다는 평가입니다. 저희 민중예술이 법조팀에서 작성한 기사인데요. <clears throat> 수사 기록도 안 내놓고 표창장 위조 재판하자는 검찰, 재판부 방어권 보장해야, 이런 이제 기사입니다. 이게 <clears throat> 사문서 위조 혐의 관련한 공판 준비 기일이었고요. 이게 정식 재판에 앞서서 쟁점들을 좀 정리하고 향후 재판 계획을 세우는 뭐 이런 이 날입니다. 재판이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이 뭐랄까 시작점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런데 이 자리에서 재판부가 아주 이례적으로 검찰이 정 교수에게 사건 기록을 전혀 보여주지 않아서 방어권을 침해하고 있다고 재판부가 지적을 한 겁니다. 굉장히 이제 놀라운, 좀 이례적인 일인데요. 사실 이제 검찰에서 이렇게까지 하는 일이 잘 없기도 하고요. 그러니까 재판부가 이렇게 지금 검찰에서 수사 기록을 계속해서 안 보여주고 있는 건 문제라고 지적을 하면서 검찰이 변호인 측에 유일하게 제공한 사건 기록 목록조차도 익명화가 돼 있는데 이런 자료 제공이 무슨 의미가 있느냐라고 하면서 이제 이건 뭐 익명으로 돼 있는 목록을 주는 게 무슨 의미가 있냐, 놀리는 것도 아니고 어쨌든 그렇게 하면 검찰이 질책하기까지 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재판부가 이렇게까지 이야기를 하는 이유가 있는 거잖아요. 이게 너무 말도 안 되는 식으로 이걸 몰아붙이고 있으니까 최소한의 방어권조차 주지 않고 있는 상황에서 당연한 건 아니냐는 거예요. 실제로 전문가들은 정경심 교수처럼 이렇게 수사를 받으면서 동시에 재판도 받아야 하는 사례 자체가 굉장히 이례적이라고 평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 이유가 피고 측 방어권 행사는 수사 기록, 증거 분석에서 시작이 되는데 그래야만 재판에서 피고와 검찰 모두 공정한 입장에서 유무죄를 다툴 수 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clears throat> 이건 당연히 형사소송법에 따른 피고의 권리이고 나와 있는 권리고요. 변호사 조력과 신속한 재판을 받을 수 있도록 한 헌법이 정한 국민의 기본권이라는 거예요. 근데 이런 기본권조차도 검찰이 아예 봉쇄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게 대체 무슨 의미인가? 이런 기본적인 권리조차도 피고 측에게 아예 의도적으로 봉쇄하고 있는 검찰. 지금 뭐 이렇게 탈탈 털었는데도 뭣도 안 나오니까 아예 그 뭐 반론의 기회 방어를 제대로 할 수 없도록 만들겠다. 이게 이제 재판의 전략인가요? 검찰이? 당연히 이건 과도한 검찰권 남용이라는 지적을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겠죠. 이게 뭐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재판부마저도 이런 검찰의 태도를 첫 공판에서부터 지적을 한 게 아닐까 싶고요. 더군다나 지금 조국 전 장관에 대한 수사를 검찰에서 벌인 지가 2달 가까이 되죠. 정경심 교수를 기소한 것도 지난달 9일입니다. 지난달 9일. 그리고 나서 충분히 시간이 있었던 데다가 그리고 나서 첫 재판이 열린 건데 아직까지도 정 교수의 변호인 측에서 검찰로부터 제대로 된 사건 기록조차도 전달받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라는 게 이게 정말 검찰에서 뭐 바쁘네 어쩌네 뭐 때문에 어쩌네 못 주네 하면서 변명을 할 수 있는 상황이 전혀 아니다. 국민의 기본권조차도 지켜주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다라는 거고요. 너무나도 이건 의도적이죠. 그죠? 방어권조차 주지 않고 무조건 이렇게 막 억지 부리듯이 밀어붙이면서 겁박을 하겠다. 아예 방어권, 제대로 된 방어권조차 주지 않겠다. 이게 너무나도 명백해 보이는 그런 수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뭐 지금 수사 중이라서 못 준다는 검찰 측 의견에 재판부가 정 교수 측이 열람 복사를 원하는 부분은 공소제기 이후 부분이 아니다. 공소장 제기 당시에 이미 조사됐던 부분은 줘야지 재판 진행을 준비할 수 있고 의견을 낼 수 있다. 조사하는 부분이 아니니까 수사 기록을 제출할 수 있지 않냐라고 이제 재판부가 아예 조목조목 꼬집었다고 합니다. 오죽했으면 그랬겠습니까? 그러면서 재판부는 증거 목록, 사건 기록 목록이라도 제출해라. <clears throat> 어떤 부분이 관련 사건과 어떻게 연관돼 있는지 구체적으로 밝혀줘야 그걸 판단하지. 그렇지 않으면 정 교수 측 신청을 다 허용할 수밖에 없다. 너네가 그렇게 안 하면 정 교수 측이 신청하는 걸 다 허용해주겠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한 겁니다. 그러면서 검찰이 특별한 사유를 밝히겠다고 하면 들어볼 수는 있지만 시간을 많이 들일 수는 없다. 정 교수 측의 열람 등사 요청을 거부하더라도 구체적인 이유를 말해달라. 제대로 납득할 만한 이유는 대고 거부를 하라는 거예요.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고. 그러면서 검찰에게 2주 안에 정 교수 측의 열람 등사를 허용하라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아니 이걸 빨리 줘야 이거에 대한 재판 준비를 또 이 피고 측에서 정 교수 측에서 또 할 텐데 이거 일부러 제대로 못하게 하려고 시간 끌 어차피 될 걸 이렇게 줘야 되는 거 알면서 일부러 시간 끌게 하고 있는 거 아니고? 어? 근데 너무 웃긴 건 이런 상황에서 똑같은 재판이 지금 공판 준비기일 일정을 지켜본 거잖아요. 저희 민중의소리에서는 어쨌건 이런 기사 내용을 관련해서 이제 작성을 했는데 법 재판부에서 뭐 이렇게 질타를 했다 이런 내용을 했는데 근데 정말 수많은 언론들이 이 공판 준비기를 지켜보고도 해당 내용을 법원 재판부에서 검찰의 이런 잘못된 부분을 지적했다라는 부분에 집중하지 않고 그냥 정경심 교수 측과 검찰의 공방 정도로만 표현을 하고 있더라고요. 참, 네. 그러면서 이제 검찰 측 입장을 <clears throat> 굉장히 <clears throat> 상세하게 다루고, 네, 그러고 있더라고요. 이게 참 과연, 여전히, 그죠? 그렇게 숱한 비난이 쏟아지는 상황에서도 언론 역시도 아직 갈 길이 멀었다. 특히나 이런 이 지금 조국 전 장관과 관련한 이 이슈에서 그게 이제는 어떻게 보면 검언유착 이런 얘기들이 나오면서 이제 남의 일이 아니게 돼서 그런가? 아무튼 언론들 역시도 여전히 지금 완전히 삐뚤어진 이 상황에서 보도를 지금 하고 있다. 이런 게 이제 또다시 드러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요. 모든 언론이 다 그렇지는 않겠지만 대다수 언론들이 그렇더라라는 얘기고요. 아무튼 정 교수의 다음 재판 절차가 다음 달 15일에 열릴 예정인데 과연 검찰이 그래서 <laughs> 사건 관련한 이 지금 정 교수 측에서 신청한 내용들, 법원에서 열람 등사를 허용하라고 한 내용들을 과연 순순히 허용하게 될 것인가 관심 있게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그런 가운데 이렇게 사문서 위조 혐의로 지금 정경심 동양대 교수를 무슨 흉악 범죄자로도 되는 양 소환 없이 기소하고 막 압수수색하고 결국에는 지금 이제 구속영장까지 청구한 검찰이 정작 검찰 내 공문서 위조 혐의에 대해서는 경징계 사안이라는 반응을 보여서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경징계 사안이요? 야, 검찰 안에서 공문서 위조가 더 위험한 거 아닌가요? 무슨 동양대 총장 무슨 그 표창장 위조 이것보다도 검찰 내에서 공문서 위조가 더 위험한 거 아닙니까? 근데 그게 경징계인데 여기는 뭐 구속영장까지 청구하고 기소하고 난리가 나요? 이게 말이 됩니까? 네. <clears throat> 요런 기사인데요. 윤석열, 임은정 고발건 발언 두고 발끈, 검경 신경전 고조되나 이런 기사가 지금 나와 있습니다. 앞서 임은정 부장검사가 검찰 내 공문서 위조, 공소장 위조와 성폭력 사건 수사 무마 의혹과 관련해서 김수남 전 검찰총장 그리고 김주현 전 대검찰청 차장검사, 황철규 부산고검장, 조기룡 청주지검 차장검사 이런 이제 네 명을 직무유기 혐의로 경찰에다 고발한 바 있습니다. 그때도 얘기 드렸지만 이제 검찰이 스스로의 이 뭐 사건을 수사하는 이게 안 되기 때문에 경찰에다 고발을 했다고 이야기를 드렸었는데요. 근데 서울지방경찰청 지능범죄수사대가 수차례 검찰에게 자료 요청을 했는데 검찰에서 번번이 거절을 한 바 있습니다.
와, 진짜 그죠? 경찰에서 자료 요청을 하는데 싫어, 안 줄래. 이렇게 하면 안 줄 수 있는 그런 집단이에요, 검찰이. 또 부산지검에 대한 압수수색 영장도 신청했지만 지난 9월 9일 서울중앙지검에서 기각을 당한 바 있습니다. 네. 참 자기들이 알아서 검찰에 대한 조사, 검찰에 있는 사람들에 대한 조사다 보니까 압수수색 영장도 그냥 자기들 마음대로 컷해버리고 이런 거죠. 관련해서 임은정 부장검사는 페이스북에 공문서 위조가 경징계 사안이라서 사표를 수리해도 직무유기가 안 된다라는 이유로 기각이 됐다고 전했다고 합니다. 공문서 위조가 경징계 사안이라고 이게 말이 되나? 임 부장검사는 <clears throat> 경찰이 부산지검에서 공문서 위조 등 사안이 경징계 사안이라 검찰 수뇌부에서 처벌과 징계 없이 귀족 검사의 <clears throat> 사표를 수리하더라도 직무유기가 안 된다는 취지로 영장을 기각해 부득이 고발인 조사를 더하게 됐다며 미안했다라고 밝혔습니다. 임 부장검사는 지난 4일 국정감사에서 지금 조국 장관 딸 관련 사문서 위조 혐의 자수서는 한 줄 한 줄 열심히 압수수색하고 있다. 그런데 반면에 검사가 공문서를 위조하는데 그것은 경징계 사건이고 형사 입건 대상도 아니라며 기각하고 있다. 이렇게 비교를 하기도 했죠. <clears throat> 이어서 임 부장검사는 이런 이중적 잣대는 검찰이 얼마나 수사지휘권을 조직을 보호하는 데 이용하고 있는가에 대한 극명한 사례라고 비판을 하기도 했습니다. 해당 사건과 관련해서 민갑룡 경찰청장은 국정감사에서 자료가 임의적으로 협조가 안 되니까 압수수색 방법밖에 없는 사안이라며 압수수색 영장을 재청구할 계획이라고 밝히기도 했다고 합니다. 관련해서 윤석열 검찰총장은 지난 17일에 국정감사에 출석해서 해당 검찰청에서 직무유기라는 게 그렇게 인정되기가 쉽지 않은 범죄기에 여러 가지 법리나 증거를 판단해서 처리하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관련해서 이 노컷뉴스 기사에 따르면 윤 총장은 징계를 안 한 것이 문제가 된다면 그건 검찰총장의 책임이지 감찰본부 직원이나 검사의 책임으로 보기 어렵다며 수사 대상에 선을 그었다고 합니다. 이에 대해서 <clears throat> 경찰의 한 고위 관계자는 죄가 되는지 안 되는지 여부는 기록을 보고 따져봐야 될 일인데 자료도 일절 주지 않으면서 직무유기죄가 성립되기 어렵다고 예단하는 것은 받아들이기 힘들다. 아, 자기가 재판부야 뭐야. 죄가 되는지 안 되는지를 어떻게 자기가 판단한다는 거죠? 그렇게 반박을 했다고 하고요. 다른 경찰 간부 역시도 정경심 교수 표창장 위조 의혹을 포함해서 조국 일가 사건에만 70여 차례에 걸쳐 압수수색을 실시했던 검찰이 정작 자기 식구 수사에서는 한 차례 압수수색도 허용하지 않는 것, 이건 형평과 이치에 맞지 않다. 검찰이 봐서 미운 놈한테만 법과 원칙을 적용하는 게 과연 정의냐라고 꼬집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말이에요. 그런 게 정의인가? 그렇게 이렇게 아주 편파적으로 행동하는 게 과연 정의고 윤석열 총장이 얘기하는 쿨함인지 묻지 않을 수가 없죠. 이 같은 상황에 대해서 송일준 광주 MBC 사장은 SNS를 통해서 공문서 위조가 경징계라고 정말 눈을 의심했다 라고 비판하며 지금은 거의 근거 없는 것으로 밝혀진 조국 전 법무장관의 딸의 표창장 위조 의혹만 가지고도 기소를 한 검찰이 정작 검찰 조직 내부에서는 공문서 위조가 경징계 사안에 해당한다니 원래 그런 건지 이번만 그런 건지 누가 좀 설명을 해줬으면 좋겠다라고 지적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우희종 서울대 수의학과 교수는 내 이미 알았노라. 그대의 법과 원칙 그리고 쿨함 <laughs> 이렇게 비꼬기도 하셨다고 하네요. 진짜 <clears throat> 글쎄 국정감사에서 원칙대로 수사하겠다라고 하며 이렇게 당당하게 이야기를 했던 윤석열 총장이 정작 본인에 대한 수사, 본인 그 한겨레 기자와 관련된 수사 이런 거에서 굉장히 좀 이성을 잃은 듯한 태도를 취하는 모습이나 지금 한겨레 일면에다가 기사 사과문 내면 받아준다는 등 이런 진짜 그 쪼잔한 이런 모습을 보이질 않나. 검찰 내부에서 지금 고발된 사건, 검찰 내부를 향한 고발에 대해서는 압수수색 영장 단 한 건도 내주지 않는, 그러면서도 죄가 아니다라고 자기 마음대로 얘기를 하며 그 공문서 위조는 경징계라고, 경징계의 수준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 자체가 얼마나 지금 윤석열 총장의 검찰이 중심을 잃고 있는가를 똑똑히 보여주는 모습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되네요. 거듭하게 되네요. 정말 우리도 이제 모두가 다 알 것 같아요. 그죠? 윤석열 검찰의 법과 원칙 그리고 쿨함이 어떤 것인지 잘 알겠습니다. 아주. 네. 아무튼 <clears throat> 정경심 교수에 대한 구속영장까지 결국은 청구를 했다고 하는데 과연 어떻게 될지, 기각이 될지 어쩔지 일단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재판에서는 또 얼마나 허접한 얘기들을 할지도 지켜봐야 될 듯 합니다. 네, 이 이야기는 여기까지 좀 드리면 될 것 같고요. 다른 이야기 하나만 더 드릴게요. 최근에 그 일본 관련한 이야기를 이래저래 다른 이야기들에 묻히면서 잘 못 드렸던 것 같은데, 지금 지난주에 내내 뜨거운 감자로 떠올랐던 광고 하나가 있죠. 여러분들 이거 많이 보셨을 것 같은데, 보이시나요? 유니클로의 25주년 광고인가요? 네, 광고입니다. 이게 이제 마치 이제 의류 광고인 것처럼 보이지만 이 자막 보이시나요? 맙소사 80년도 더 된 일을 기억하냐고? 라고 돼 있네. 이게 이제 위안부 폄하 논란을 불러일으킨 광고, 유니클로 측의 광고인데요. 이게 지금 일단 20일 기준으로 논란됐던 광고의 송출을 중단하기로 했다는 발표가 났습니다. 이게 어떤 광고냐면요. 지난 15일부터 유니클로 후리스, 러브앤 후리스 편을 국내 방송 그리고 또 동영상 서비스 사이트의 유니클로 측에서 광고를 방영하기 시작했는데요. 한 15초 분량의 광고입니다. 근데 여기서 그 98의 패션 컬렉터 할머니 그리고 13살의 패션 디자이너 소녀가 대화를 나눈 내용이 담겨 있다고 합니다. 대화에서 소녀가 할머니에게 이제 스타일이 아주 좋은데요. 제 나이 때는 어떻게 입으셨나요? 이렇게 묻자 할머니가 맙소사 80년도 더 된 일을 기억하냐고 이렇게 이제 대답을 하는 겁니다. 근데 이게 너무 노골적인 게요. 그 영어, 그러니까 그 대사에서는 80년도 더 된 얘기가 안 나와요. 근데 한국어로 자막으로 나올 때 80년도 더 된 일을 기억하냐고? 라고 80년 굳이 끼워 넣는 거예요. 이건 누가 봐도 명백히 한국인들을 대상으로 이 광고를 내보내고 있다. 이걸 이제 보여주는 거죠. 근데 왜 80년 더 된 일을 기억하냐? 이게 왜 논란이 되냐면요. 80년 전이라면 1939년 일제강점기이고요. 당연히. 그리고 일본이 국가총동원법을 근거로 한국인의 강제징용을 본격화하던 시기였다는 거죠. 그래서 국내에서는 이 광고가 이 위안부 피해자들의 증언 신빙성에 문제를 제기하는 80년도 더 된 일을 어떻게 기억해서 이렇게 자기들이 증언을 한다고 하냐, 그런 걸 기억도 못한다 라고 이제 조롱하는 광고다 라고 이제 분노가 들끓었던 거고요. 서경덕 성신여대 교양학부 교수는 유니클로는 이제 완전히 돌아올 수 없는 선을 넘었다 이렇게 지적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완전 온라인상에서 난리가 났고요. 저도 이걸 보면서 뭐라는 거야 <laughs> 그랬고 이제 조금 최근에 유니클로 다시 이제 사람들이 세일하고 이러니까 그새 또 약간 이게 파리만 날리던 유니클로 매장에 사람들이 조금씩 가고 있다 이런 얘기들이 들려오기 시작했었거든요. 유니클로에 다시 또 슬금슬금 가고 있다. 근데 거기에 다시 이제 불매운동에 불을 붙이는 이런 계기가 됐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논란이 이어지고 항의가 쏟아지자 유니클로 측에서 해당 광고는 어떤 정치적, 종교적 사안, 신념 또는 단체와 연관이 없다라고 이제 강조를 했다고 하는데요. 아, 그게 누가 봐도 아니 유니클로 측에서 애초에 처음부터 그랬잖아요. 이제 불매운동 얼마 못 갈 거다라고 하면서 조롱하던 그죠? 그런 분들인데 오죽하겠습니까? 광고 너무 노골적이잖아요. 80년도 더 된 일 어떻게 기억하냐고. 그런 멘트가 왜 나오겠어요? 나 그런 얘기 나오는 것 자체가 이상하잖아요.
아무튼 결국 계속되는 비난 여론이 이제 쏟아지자 결국은 많은 분들이 불편함을 느낀 부분을 무겁게 받아들이고 즉각 광고를 중단하겠다라고 이제 밝혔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광고를 중단하기로 했다고 하는데, 그냥 싹 입 닫고 자기들은 그런 거 아니지만 니네가 불편하다면 중단해줄게 이런다고 그게 땡이야? 끝이에요? 어? <laughs> 사과 한마디 없이? 이거 계속해서 우리가 그럴 의도는 아니었는데 니네가 그렇게 오버한 거야 이렇게 얘기를 하다가 니네가 정 불편하다면 관둬줄게. 이미 상처받을 대로 상처받았는데 또 이런 사과 없이 또 이런 식으로 넘어가겠다 이런 건가요? 정말 유니클로의 입장을 참 잘 알겠고요. 근데 관련해서 이 유니클로 광고를 우리 국내 한 사학과 전공의 대학생이 광고를 패러디한 영상을 올려서 굉장히 화제가 많이 됐습니다. 이것도 혹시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네, 요런 영상인데요. 보이시죠? 아까 그 소녀하고 같이 있던 할머니하고 비슷한 구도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 끔찍한 고통은 영원히 잊을 수 없어 라고 이야기하는 이 영상입니다. 이게 이제 전남대학교 사학과 4학년의 25살 윤동현 씨라고 하는데요. 아, 진짜 너무, 진짜 너무 최고, 최고. 정말 너무 대견하고 훌륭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이 지금 영상이 한국어, 영어, 일어 자막 버전으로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특히 여기에 이제 출연하신 할머니께서 일제강점기 당시에 강제징용을 당했던 피해자 양금덕 할머니시라고 합니다. 이 할머니와 직접 나와서 이렇게 영상을 패러디해서 만들었고요. 유니클로 광고와 굉장히 비슷한 컨셉으로 촬영을 해서 이 할머니께서 아까 일본어로 피켓 들고 계시는데 잊혀지지 않는다 이런 팻말을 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유니클로 후리스 25주년 대신 해방 74주년 이렇게 이제 자막이 달려 있다고 하는데요. 이 대학생인 윤동현 씨가 제 나이 때 얼마나 힘드셨어요? 이렇게 물어보자 양할머니가 그 끔찍한 고통은 영원히 잊을 수 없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는, 80년대 더 된 걸 어떻게 기억해? 라는 게 아니라 그 끔찍한 기억은 영원히 잊을 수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근데 사실 그렇지 않나요? 모두가, 물론 어릴 때 있었던 일들을 다 기억은 못합니다. 하지만 정말 어릴 때의 기억이라도 너무 강렬하게 충격을 받았던, 정말 너무 행복했던 기억이라든가 너무 끔찍한 고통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정말 이렇게 낙인 찍히듯이 완전 이렇게 뇌리에 새겨지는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그런 것들은 아무리 70, 80, 100살이 돼도 기억을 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당연하잖아요. 그런 걸. 그런 것들을, 그 강렬한 기억들이 다 이게 묶어져서 결국은 그 사람을 형성하게 되는 것인데, 그렇잖아요. 그런 기억들을 다 가지고 옛날 일이라고 시간이 지났다고 다 잊어버리면 순차적으로 다 잊어버리게 되면 그게 무슨, 예. 이 기억 장치에서 당연히 그건 강렬한 기억들은 다 이제 저장되어 있는 것이고 사실 잊어버리면 좋겠지만 잊혀지지 않는 고통들인 거잖아요. 당연히. 그 끔찍한 고통 영원히 잊을 수 없다. 아, 물론 글쎄 13살 때 입었던 옷이 무엇이었는지 기억이 안 날 수도 있겠지만 13살 때 당했던 뭐 교통사고라든지 이런 건 기억날 수 있는 거잖아요. 당연히. 그렇지 않습니까? 아무튼 뭐 이 영상 자체가 너무나도 참 이게 그냥 울분을 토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패러디 영상으로 그것도 강제징용을 당했던 할머니를 직접 모시고 어떠셨냐. 그 끔찍한 고통을 영원히 잊을 수 없다. 이런 얘기를 딱 한다는 것 자체가 진짜 너무 대단하고 훌륭한 학생이 아닌가 생각이 들었고요. 아, 이런 젊은 친구가 있어서 너무 다행이다 이런 생각이 또 들었습니다. 오늘 보니까 또 이 양금덕 할머니께서 그 뉴스쇼, 김현정의 뉴스쇼에서 인터뷰를 또 하셨더라고요. 할머니께서 지금 74년 되었는데 아직까지 우리는 사죄도 받지 못하고 원통해 죽겠다. 그런데 엉뚱한 소리나 하면 우리는 어떻게 되란 말이냐 라고 이제 분노를 하시며 하나도 안 잊어버렸다. 그때 그 일 강제동원 자기 갈 때 본인이 가실 때 138명이 동원돼서 갔다. 지금까지 그 인원수조차 잊어버리지 않는다. 138명이 갔던 그 인원수조차도 잊어버리지 않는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얼마나 그 끔찍한 고통을 74년 동안 계속해서 가지고 또렷이 기억하며 가지고 계셨는가를 분명하게 보여주시는 거죠. 그래서 할머니께서 지금 학생들은 배움도 좋고 공부도 마음 놓고 할 수 있으니 열심히 공부해서 앞으로는 우리나라가 어느 나라에 지지 않게끔 그런 불행한 일이 다시는 돌아오지 않게끔 학생들에게 부탁한다고 말 좀 전해달라. 나라를 지켜주면 하는 바람이다. 이렇게 이제 당부를 했습니다. 아무튼 뭐 지금 우리 또 이게 젊은 청년이 이런 것을 분노하면서 할머니와 함께 이렇게 영상을 만들고 잊지 않으려는 그 뭐랄까요? 의지를 강하게 보여줬다는 게 진짜 큰 의미가 있다는 생각이 들고요. 이런 젊은 친구들이 계속해서 있으면 더더욱이 우리가 할머니가 말씀하신 것처럼 그런 과거의 불행한 일은 절대 다시 돌아오지 않게 나라를 우리가 더 든든히 지킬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하여튼 뭐 유니클로가 그 국내에서 불매운동 직격탄을 맞으면서 굉장히 좀 휘청했다가 최근에 다시 뭐 인기 상품 새로운 버전 출시하고 할인도 막 또 새로 하고 이러면서 다시금 좀 뭐랄까요, 매출 상승 기회를 엿보고 있었다고 하는데 뭐 이젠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넌 거 아닌가. 한국에서 이런 얘기를 듣고 유니클로를 사면 진짜 그건 자존심도 없는 거죠.
아무튼 뭐 유니클로 측도 이렇게 광고만 슬그머니 내릴 게 아니라 예, 상처를 입은 한국 국민과 피해자들에게 정식으로 고개를 숙여 사죄를 하는 것이 마땅한 태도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네, 오늘 제가 발칙한 뉴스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였고요. 일본 불매운동 절대 끝나지 않는다. 이제는 우리 이제 습관이 된 게 아닌가 싶어요. 더 뭐 이제 시간이 지났다고 해서 유니클로 다시 사고 일본 제품 다시 사고 이렇게는 이제 좀 안 하지 않을까요? 네. 뭐 일본 차, 맥주 이런 건 완전히 뭐 뒷전으로 밀리고 여행도 거의 뭐 밀렸다고 하는데 유니클로도 네, 뭐 마찬가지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무튼 오늘도 발칙한 뉴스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모두가 이번 주도 힘차게 시작하시고 발칙한 뉴스 <laughs> 내일 1시 30분에 다시 오도록 할게요. 여러분 그럼 좋은 하루 보내세요. 안녕.